앎으로 가는 계단 제오십육 계단 복습. 오늘 복습에서 지난주 수업한 과들과 그 수업에 참여한 것을 되돌아보라. 처음에는 진척이 느린 것처럼 보이더라도 느리고 한결같이 가는 것이 크게 진척된다는 점을 이해하라. 끊임없이 적용하여 참여함으로써 당신은 성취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을 따라 걸을 것이다. 다시 한번 당신에게 상기시켜 주노니 당신이 자신의 기대치에 충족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자신을 판단하는 것을 삼가라. 다만 여기에 적힌 대로 가르침을 따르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깨닫고 가능한 한 온전히 그 가르침을 따르는 일에만 열중하라. 당신은 배우는 법을 배우고 있음을 잊지 말라. 또한 자신의 가치와 참된 능력을 회복하는 법을 배우고 있음을 잊지 말라. 연습 오십육. 긴 연습 한 차례.